이 몸 자체 여러분들 이거 다 돈이에요, 돈. 정말 기가 막힌 거예요. 우리 저기 우리 시각장애우들 내가 얘기하잖아요. 시각장애우들 눈 하나 이거 하나 이거 갈아 끼는데 얼마 들어? 일억 들어, 일억. 두 개 갈아 끼면 이억이야, 이억. 지금 나 눈 뜨고 쳐다보고 있는 분들 이억 깔고 지금 쳐다보고 있는 이억 깔고. 아니, 내가 해보니까 이게 다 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이제 위를 잘랐어요. 위를 잘라니까 밥을 먹잖아요. 그럼 의사 선생님이 밥 먹으면 무조건 사십오 도 누워 있으래요. 왜냐하면 이제 먹으면은 옛날에는 누가 빻어? 위가 이제 빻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누가 빠냐면 소장이 빻는 거예요. 예, 들어가면은 음식이 들어가면요, 신기해. 여기서 물컹 물컹 지나가 음식이요. 진짜로 이렇게 지나가요. 이렇게 지나가고 이쪽 등 쪽으로 해서 꾸르륵 하면서 또 이쪽으로 물컹물컹 지나가요. 참 기가 막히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꿀뚝꿀뚝 음식이 지나가는 소리가 들려요. 우리 몸이요, 이게 다 기적이야, 기적. 그러니까 여러분들 심장 하나 갈아 낀데 오천, 간 갈아 낀데 칠천, 신장 갈아 낀데 삼천 드는 거예요. 그럼 이거 이억, 이거 일억 오천, 삼억 오천. 내가 요즘 이가 안 좋아갖고 이, 이거 갈아, 이거 틀니 비슷한 거 끼고 있거든요. 의사한테 물어봤어요. 이거 저기 뭐야, 임플란트로 다 갈으려면 얼마냐? 이가 스물여덟 개래요. 그냥 신부님 싸게 해줘서 오천 해준대. 그러면은 이거 삼억 오천, 이거 오천, 사억이야, 사억. 팔 하나 갈아 낀데 오, 사백, 양팔 팔백, 양다리 천육백. 오억에 오억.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요. 얼마 전에 우리 집에 부천에서 한 아이가 정말로 잘생긴 아이가 왔어요. 근데 이 아이가 몸이 근육이 지방으로 바뀌는 병이에요. 그래서 얘는 목에 근육이 없어갖고 목을 가눌 수가 없어. 근데 평화방송에서 맨날 날 보고 날 보는 게 소원인 거야. 형도 그런데 형은 이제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대. 동생이 왔어요. 동생이 왔는데 아버지가 계속 뒤에서 목을 받쳐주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지금요, 이게 병이 들어갔고요, 꼼짝도 못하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데요. 근데 그냥 내 남편 멀쩡하고 우리 애들 둘 멀쩡해. 이 멀쩡한 네 명 둘러앉아 밥 먹으면요, 이십억이 둘러앉아 밥 먹는 오억짜리. 감사해야 돼, 안 감사해야 돼? 만약에 남편이 저녁에 퇴근해갖고 들어와. 그럼 뭐라 그래야 돼? 오억 들어오네. <laughs> 오억 어서 들어와.